횡성읍 정암삼리 농촌체험휴양마을에선 반가운 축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덕고마을 축제 현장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향긋한 꽃향기와 달콤한 커피향이 그윽하게 퍼집니다. 사월 이십구일 횡성읍 정암 삼리 농촌체험휴양마을 덕고마을 마을카페에서 시와 음악이 어우러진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날 축제에서는 횡성문학회의 시낭송과 피아체볼레H, 대한가수협회 원주지회 횡성지부의 음악회가 차례로 진행돼 방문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는데요. 이외에도 수채화 작가그룹 마음의 소리 시화전과 하바리움, 야생화 가방, 원목 편지함, 쑥떡 만들기와 카네이션 화분, 캘리그라피 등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이는 등 풍성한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네, 저는 이제 경기도 시흥시에서 왔고요. 귀농귀촌 지원센터에서 어, 실시하는 농촌에서 살아보기 육 개월 과정에 어, 횡성 둔내면 산채마을에 신청을 해서 선정된 부부로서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마을 어르신들 또 참여하신 모든 분과 함께하니까 정말 향수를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농촌에 대한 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흐뭇합니다. 아주. 맛있는 커피를 주신다고 그래서 저희 교육생들이 직접 프로그램 중에 마-, 만든 개인 머그컵을 가지고 와서 같이 맛있게 커피를 마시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축제는 <clears throat> 원래 사월 초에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연속 그 계속 그 때문에 못하고 있다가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풀리고 그래서 에, 횡성 농촌체험 휴양마을 그 협의회 그 거기하고 같이 맞물려서 그 축제를 하면서 우리 그대 쉴 곳 카페를 같이 개업을 하는 겁니다. 시낭송이 있고 색소폰 뭐 저 지금 하모니카 연주, 오후에 이제 그 성악가들이 이제 성악도 하는 성악도 해주시고 가수분들이 또 한 일곱 여덟 분 또 오십니다. 그래 가수분들하고 이제 어우러져 동네 한마당 잔치를 이루려고 합니다. 우리 마을에 이제 많이 오셔서 커피도 팔아주시고 또 뭐 꽃차도 맛있는 꽃차도 좀 잡수시고 해서 에, 마을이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횡성군 농촌체험휴양마을협의회는 일상회복이 본격화되고 있는 만큼 밤두둑마을 허수아비 축제, 청일면 고라데이마을 캠핑축제, 공근면 벽봉마을 메리골드 축제, 서원면 대산마을 김장축제 등 다양한 소규모 마을 축제를 개최함으로써 관광객 유치 및 농촌체험휴양마을 활성화에 힘쓸 계획입니다.